얘의 여 안에서 땅 높이가 일 점 오 미터가 차이가 나니 일 점 오 미터를 깎아 먹고 갈 거냐, 아니면 이것을 찾아 먹고 올라갈 거냐.
네. 음.
당연하죠. 그렇기 때문에 아, 이거 찾아 먹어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눈으로 봐, 눈으로 봐가지고 어, 높이 차가 있네 하면서 휙 돌아서서 가는 게 아니라 이거 가지고 높이를 다 찍어봐서 얘가 어느 정도 차이가 있고 어떻게 되고 이걸 갖다가 제 눈으로 먼저 확인을 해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. 네, 안녕하십니까. 건축사 안선생 안응준입니다. 오늘은 땅을 보러 왔습니다. 오늘 땅을 보러 왔는데 땅의 레벨 차가 너무 많이 나네요. 이 지구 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고, 그 다음에 건물에 대한 높이라든지 그 폭이라 높이에 대한 게 이제 명기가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용도에 대한 게 정리가 되어져 있는데, 전면 도로를 어디로 두느냐에 따라서 여기는 건물의 높이 자체에 대한 방향이 달라져요. 그래서 여기는 건물의 위치를 어디로 잡느냐가 제일 중요하고, 출입할 수 있는 곳은 지금 두 군데예요. 요 지금 보이는 이쪽 길에서 들어오는 거하고 지금 저쪽 사람 있는 위치, 그쪽에 이제 차량이 들어오기 위한 출입구, 그게 이제 설정이 되어져 있거든요, 지구 단위상. 그래서 들어올 수 있는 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, 여길 기준으로 놓고 보게 되어지면 너무 저쪽에서는 반지하가 돼버리고, 저 위에서 놓게 되어지면 이쪽은 좀 높고, 그런 특성을 가진 땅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땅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처음에 오늘 이제 땅을 보러 왔지만 기본적으로 레벨 측량을 갖다가 한번 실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 부분은 분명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우선은 조금 이따가 레벨 측량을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건물을 짓고자 하시는 분하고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방향으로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기본적인 상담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레벨 측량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유, 안녕하세요. 저 안응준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, 아유. 아, 이제, 예, 와서 높이 차이를 이제 한번 체크를 했어요. 높이 차이를 체크를 했더니, 왜 이 높이 차이를 체크를 해야 되냐면, 우리가 지금 이 땅이 두 필지인데 도로 출입구가 하나는 이쪽에서 나는 거고 하나는 이쪽에서 나요.
네.
근데 건물의 출입구는 한 군데.
네.
그렇게 되다 보면 들어오는 출입구의 위치가 건물의 높이를 결정을 해요.
음.
그래서 지금 저쪽에 있는 건물 같은 경우는 앞쪽하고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게 출입구를 갖다 저기다 만든 게 아니라 저 반대쪽 호-, 저 버스 있는 데다가 만든 거고, 거기서 높이 차이가 최대한 이 땅 도로면으로부터 얼마까지만 올릴 수 있냐면 한 십오 센티미터 그거밖에 못 올려요.
네. 어.
네.
딱 결정이 되어져 있는 상태예요.
네네.
그러고 나서 저 땅을 그 땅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높이가 십 미터까지만 올릴 수가 있고, 그리고 지구단위 계획상 박공지붕, 저 지붕처럼 이렇게
네. 네네, 맞아요.
네네.
경사지붕을 해야 되는 이제 그렇게 그런 상황이에요.
네. 네.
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떤 점에서 봤을 때는 어떤 점은 좋지만 어떤 점에서는 상당히 안 좋은 게, 박공 건물은 참 좋아요. 그런데 문제가 박공이 용마루로부터 땅 높이까지 십 미터.
음.
말씀은 어디 들어가서 할까요?
예, 예, 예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얘에 대한 높, 얘의 여 안에서 땅 높이가 일 점 오 미터가 차이가 나니
하시고 들어오시면 돼. 응, 아,
네.
일 점 오 미터를 깎아 먹고 갈 거냐, 아니면은 이것을 찾아 먹고 올라갈 거냐.
음.
찾아보죠, 당연히.
당연하죠. 그렇기 때문에 아, 이거 찾아 먹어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눈으로 봐, 눈으로 봐가지고 어, 높이 차가 있네 하면서 휙 돌아서서 가는 게 아니라 이거 가지고 높이를 다 찍어봐서 얘가 어느 정도 차이가 있고 어떻게 되고 이걸 갖다가 제 눈으로 먼저 확인을 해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.
아, 네네.
그래서 이렇게 와가지고 어, 이거 이상하다 해가지고 바로 찍어본 거예요.